안녕하세요. 팀다이너마이트 팀장 김도훈입니다. 저희 팀다이너마이트 채널 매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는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은 제가 평소에 애용하고 있는 훈련기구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해볼 텐데요. 조금 독특할 수 있고 처음 보는 훈련기구일 수도 있을 텐데 효과는 제가 정말 많이 본 훈련기구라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번 팀다이너마이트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많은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첫 번째 훈련기구는 그립 트위스터라는 곳에서 나온 훈련기구인데요. 보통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추감기용으로 많이들 사용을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사용하는데 되게 편한 점이 끈이 없어요. 끈이 없다 보니까 휴대성이 상당히 좋고요. 강도 조절 같은 경우는 옆에 레바로 강도를 조절하거나 늘리거나 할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평소 사이즈보다, 그러니까 일반 사이즈보다는 약간 큰 것 같아요. 저희 팀원 중에 한 분이 알아보셨는데 사이즈가 작은 건 없다고 합니다. 그냥 현재 사이즈가 동일인 것 같은데 느낌은 뭐라고 해야 될까, 강도를 좀 높게 하다 보면은 제가 훈련할 때 가장 많이 좋아하는 훈련이 이렇게 소음이 없고 냄새가 안 나며 밖에서 하더라도 사회생활에서 크게 문제가 안 되는 훈련기구를 상당히 좋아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이거 같은 경우는 내리게 되면은 down pressure가 들어가고 반대쪽 손은 up pressure가 들어가게 돼요. 자, 돌리던 도중에 손이 약간 저리거나 지리지리한 느낌이 들면 저는 이걸 다시 반대로 돌려줘요. 그러면은 오른손은 down pressure, 왼손은 up pressure, 같은 방법으로 계속 돌리게 되는데 금액대가 상당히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20만원 초반대 정도? 10만, 15만원 정도, 15만원 정도 해서 국내 배송까지 하게 되면 한 20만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이 그립 트위스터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팀 김태호 형님에게 추천을 받아서 선물 받은 거예요. 선물 받아서 한번 사용해 보시라고 주셨는데 지금도 너무 잘 사용하고 있고, 보통 회사에서 이렇게 조용히 돌려요. 그냥 아무 말도 없이. 예, 그냥 이렇게 조용히 하고 있으면 냄새도 안 나, 소리도 안 나. 근데 훈련은 되게 상당히 많이 되더라고요. 네, 우선 첫 번째 추천하는 그립 트위스터사의 이름은 정확하게 명칭을 모르겠습니다. 그립 회전 머신이라고 할까요? 저희 나라 말로? 좋게? 네, 첫 번째 추천드리는 훈련기구입니다. 네, 두 번째 훈련기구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립 스포츠사에서 만든 것 같은데요. 명칭은 사이드 와인더라는 제품입니다. 보기에는 약간 몽둥이처럼 생겨서 아무래도 밖에 들고 나가셔서 훈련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들고 훈련을 하다가 약간 오해를 받은 적이 있어서, 요새 하도 세상이 흉흉하다 보니까 약간 오해를 받을 수 있는 점이 있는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추감기, 아까 같은 추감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 추감기 역할에서 그립 전체를 회전시키면서 훈련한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 추감기 저희 이렇게 하잖아요. 예, 끈이 달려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마찬가지로 끈이 없기 때문에 휴대용으로 돌리면서 사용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보통 이제 이따가 훈련 영상을 한 번 더 보여드리겠지만 아웃사이드, 바깥쪽으로 돌리는 사이드와인더 동작을 하고요. 다시 안쪽으로 wrist curl처럼 말고 있는 사이드와인더 동작을 수시로 팔씨름 훈련으로 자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레바로 강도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높게 올리면 상당히 부드러워지고요. 반대로 빨간 선까지 내리게 되면 강도가 상상 이상으로 많이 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두 번째 제품 역시 금액대가 조금 비싼데 금액 혹시 아시나요? 15만원 정도? 익스트림 버전 같은 경우는 15만원 정도에 국제 배송비를 포함하면 한 20만원 조금 넘는 걸로 기억하는데, 제가 처음에 구매했을 때 20, 24, 5 정도 들었던 것 같아요. 약간 뭐 중간에 뻥튀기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금액을 조금 높게 설정해서 받았지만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한 번도 문제 일으킨 적 없었고 망가진 적 없었고, 정말 사이드와인더라는 제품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휴대성으로는 최고입니다. 네, 갖고 다니면서 쓰시기에는 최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세 번째로는 제가 가장 최애템, 애용하는 훈련기구인데요. 파워볼, 메탈 파워볼. 자, 보통 시중에 판매하고 있는 파워볼 같은 경우는 250Hz인데 얘 같은 경우는 350Hz라고 해서 무게가 좀 더 높은 것 같아요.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뭐 저렴한 플라스틱 제품도 있지만 플라스틱 제품 같은 경우는 손 안에서 돌렸을 때 20kg 정도 무게로 돌아간다고 쳤을 때 이 350Hz 같은 경우는 무게가 약 40kg까지 올라가는 것 같은데 마찬가지로 잠시 후에 시연 영상 보여드릴 텐데요. 확실히 좋습니다. 근데 저는 솔직히 이 모든 아이템들을 다 조합한다고 가정했을 때 가장 팔씨름 할 때 가장 좋았던 훈련기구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1번 사이드와인더. 가장 오래 사용했고 되게 많이 좋아하는 편이에요. 휴대성이 워낙 좋아서. 자, 2번 사용한 지는 약 2달 정도 됐는데, 예, 그립 뭐라고 할까요? 그립 돌리기? 예, 약간 이것도 정말 나쁘진 않은 것 같고, 세 번째로는 파워볼. 예전에는 파워볼을 정말 많이 좋아해서 하루에 뭐 두세 시간씩 돌리면서 이제 공원에 산책도 하고 그랬는데, 요즘 같은 경우는 약간 얘가 좀 밀리고, 얘는 회사에서 쓰고, 얘는 좀 이제 좀 혼자 커피숍 같은 데 혼자 앉아서 이렇게 돌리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길거리 다니면서 돌리게 되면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약간 어떻게 보면 흉기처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오해의 소지가 많아서 이거 같은 경우는 커피숍 혹은 약간 밀폐된 공간에서 많이 훈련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간단하게 시연 영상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요. 혹시나 궁금한 훈련기구나 재밌는 훈련기구를 리뷰받고 싶으시면 추천해주세요. 제가 정말 재밌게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팀다이너마이트 팀장 김도훈이었고요. 자, 지금부터 시연 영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